심해란 어떤 것인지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없던 캠이 생기니까 되게 긴장이 되네요. 요새 이제 방송하면서 긴장이 좀 풀어졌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긴장이 돼.
도라도로 떠납니다.
공격. 탱도 없고 힐도 없고 꿈도 희망도 없는 조합이에요 이거. 그럼 겐지지.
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。
가자 한번 가보자. 어차피 꿈도 희망도 없고. 어 잠깐만, 뭐 게임 끝났는데? <laughs> 오자마자 끝났어요. 어, 야, 아, 야. 야, 뭐야. 야! 오자마자 오 초 만에 끝났어.
최고의
심지어 궁 맞고 죽었어. 뭐 하는 거야, 이게? 이게 뭐 하는 거야? 야, 이거 뭐냐, 이거. 야, 이 하이라이트, 야, 너네, 너네 좀 심했다.